안녕하세요. 베리굿 지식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곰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곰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테디베어 인형이나 꿀을 따서 먹는 곰, 포근하고 친근한 이미지로 알고 있으신가요? 실제로 곰은 어마하게 인상을 크게 남기는 동물이 틀림없습니다. 그런 압도적인 힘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곰은 인간의 상상력에도 크게 관여했지요. 삼만 오천 년 전 인류의 조상인 크로마뇽인이 곰을 숭배했다는 증거가 있다. 북유럽 핀란드와 시베리아도 곰 숭배가 있었으며 한국에서도 비슷한 신앙이 존재한다. 단군 신화는 익히 알려져 있습니다. 사이먼 반즈 작가는 백 가지 동물로 읽는 세계사에서 서양인은 이름을 지을 때 기꺼이 곰을 참고한다고 한다. 곰이라는 뜻이 들어있는 이름이 비요른, 아서, 버나드, 어베론, 우르술라다. 특히 우르술라 뜻은 작은 곰이라고 한다. 그리고 버나드는 어원적으로 게르만조어 베르누하르두즈에서 유래하며 곰처럼 힘이 세고 용감하다는 의미를 지닌다. 곰과 자기를 동일시하는 관행은 인류의 역사에 내려져 오는 특징 중 하나이다. 다시 말하자면 곰과 사람이 동일한 종족이라는 의식에서 곰을 숭배하기도 했다. 곰에 대한 두려움이나 곰과 인간을 동일시하는 의식 이외에도 곰의 숲속에서 연상된 것들도 있다. 곰은 추운 겨울에는 굴 속에서 죽은 듯이 겨울잠을 자고 봄이 되면 어슬렁어슬렁 굴 밖으로 걸어 나온다. 옛사람들은 곰을 지하세계나 죽음에 연관된 동물로 여기는 한편 병을 낫게 하고 되살리는 능력이 있다고 믿었던 이유가 여기에 있다. 삶과 죽음의 세계를 마음대로 오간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구석기 토템 시절부터 우리에게 곰이란 둔하고 어리석은 동물이 아니며 동물의 왕이자 신적으로 숭배받는 동물이었다고 말한다. 심지어는 우리에게 친숙한 그리스 신화에서 신화와 전설 속에서는 아프로디테와 곰에 관련 이야기가 나온다. 또한 그리스 신화에서 케팔로스도 마주친 존재가 암곰이라고 전해진다. 그만큼 곰은 유럽 전역에 퍼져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아서왕도 곰이랑 연관이 있다고 한다. 게르만족, 발트족, 슬라브족에서 곰이 동물의 왕으로 인식했다. 이러한 사고는 중세 초기까지 이루어졌다. 그러면서 기독교화한 문화가 확산되었다. 서양 문화에서 사자라는 동물이 왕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사실은 원주인이 곰이라는 것이다. 유럽 문화권에서 곰은 최상위 포식자였다. 지금은 역사서나 관련 영화를 보면 중세시대 왕의 깃발이나 문장이 사자로 되어 있지만 그것은 기독교의 일명 곰 죽이기 캠페인의 일환으로 곰의 자리가 사자로 대체된 것이지 그 이전에는 모든 왕이 곰의 문장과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고 더 나아가 곰과 인간 사이에 태어난 자식이라고까지 여겼다고 말한다.
기독교에서 왕의 상징으로는 주로 사자를 이야기하는데 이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한다. 예수의 족보를 살펴보면 이스라엘 민족의 시조인 야곱의 열두 아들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되어 내려오는데 그 열두 지파 중에 넷째 유다의 자손으로 예수가 태어나게 되며 그 유다를 상징하는 동물이 바로 사자이다. 그러므로 사자를 상징하는 유다 지파에서 왕 중의 왕으로 태어난 예수에 대한 이미지화 역시 사자다. 씨에스 루이스의 유명한 판타지 나니아 연대기에서도 아슬란이라는 사자가 나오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 그런 이유로 기독교에서 왕, 왕권 등을 이미지화시킬 땐 사자라는 동물이 그 위치를 차지한다. 기독교가 유럽으로 전파되면서 다른 종교를 믿는 이른바 이교도들을 통치하기 위해서는 그들에게 가장 큰 힘, 권력, 왕을 상징하는 곰을 몰아내야 한다는 판단이 들었다고 한다. 광전사, 용맹한 전사를 뜻하는 영어 단어 버서커의 어원이 고대 노르드어 베르세르크에서 왔으며 그 뜻은 곰의 가죽을 쓰고 싸우는 무적의 전사라고 한다. 베르는 곰을, 세르크는 셔츠를 의미한다. 즉 곰인간이란 말이다. 곰이란 존재가 얼마나 유럽 문화권에서 영향력을 행사했는지 볼 수 있는 대목이다. 베르세르크는 일본에서 동명의 애니메이션으로 엄청난 인기를 끈 작품이다. 절대악에 대항하며 영계와 인간계 사이에 낀 채 악전고투를 하는 주인공은 광전사라 불릴 만하다. 이렇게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곰이란 존재를 다양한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었다. 다음 시간에는 곰을 살해하는 부족 아이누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